Vlumm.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가장 궁금해하는 어, 드럼 연주하는 거를 어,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 전에 드럼 연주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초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습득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번 시간에는 세트 어, 기본 리듬이라고 하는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어떤 악기가 어떤 어떻게 이름이 되어 있고 악보는 어떻게 표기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일 처음에 배웠던 우리 스틱 잡는 법에서 이 세트를 연주하는 방법은 크게 다른 게 아니라 똑같이 그 연주를 하면 되는데, 이 기본 자세라는 게 있어요. 그 세트에 그 맞게끔 제일 처음에 여러분들이 어렵게 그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 이 베이스 드럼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스틱 그 잡아서 스트로크 하는 거를 배운 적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그대로 연주하면 되는데, 발은 사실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발부터 어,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발은 heel down이라는 거와 heel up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Heel down이라고 하는 건 어, 뒤꿈치를 우리가 여성분들 하이힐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뒤꿈치 힐을 낮추는 거, 바닥에 어, 이렇게 뒤꿈치가 있으면 그냥 대고 치는 거. 만약에 제가 이 설명을 안 드렸으면 아마 거의 모든 분들이 세트에 앉아서 뒤꿈치를 붙이고 앞으로 이렇게 퉁퉁퉁 치는, 우리가 보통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 악셀, 그 엑셀 밟는 것처럼 이렇게 연주를 하실 텐데, 뒤꿈치를 들고 연주를 하셔야 되거든요. 틀린 게 아니라 뒤꿈치를 내리고 하는 heel down은 어, 보통 재즈 연주자들이 많이 연주를 합니다. 이 사운드 차이 때문에 그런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 어, 재즈를 연주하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heel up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처음에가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연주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기 때문에 heel up을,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뒤꿈치를 들고 앞꿈치가 이 페달 그 삼분의 이 지점 위에서 봤을 때는 삼분의 일 정도 되겠죠. 가장 이 페달이 이렇게 기울어 있을 때 위에 적은 힘으로도 가장 큰 힘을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발을 얹혀 놓으시고, 어, 우리가 땅을 팔 때 이렇게 땅을 파거든요. 그런 것처럼 얘를 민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설명은 길었지만 여러분들이 습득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을 알려드리면 한 열 번 이상을 빨리 그냥 쳐보세요. 뒤꿈치를 든 상태에서 제가 앞에 얘기했던 어디가 어쩌고 이런 얘기 다 무시하시고 제가 하는 것처럼 한 번만 해보세요.
제가 열 번 넘게 쳤는데 이렇게 하시면 어, 가장 빨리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맞나 틀리나를 고민하실 필요가 없는 게 빨리 치면 그 모든 게 다 해결돼요. 단 문제는 나중에 어, 내가 연주할 때 이 느리게 치기 때문에 그 문제들이 발생하는데 그건 제가 천천히 가르쳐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어, 하이햇 제가 말씀드리면 이 스틱이 이 가운데 중심 하이햇 축을 향해서 자세가 가고 거기서부터 내 팔꿈치가 일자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손은 우리가 기본으로 스틱 워크 패드에서 연습했을 때 놨던 그 모습에서 오른손만 움직인 거기 때문에 왼손은 그대로 놔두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굳이 가운데를 맞추려고 안 하셔도 돼요. 이거는 어, 소리가 더 깊게 들어가면 더 깊게 들어갈수록 더 풍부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우리가 왠지 가운데를 맞춰야 될 것 같다는 강박관념이 있는데 그럴 필요는 없고 더 깊숙이 넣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지금 배우는 기초 과정이 더 맞으실 것 같아요. 나머지는 내가 눈을 감고 던졌을 때 가운데쯤 오게끔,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올 수 있는 위치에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심벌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내가 연주했을 때 사십오 도 각도로 눈높이를 칠 수 있게끔, 근데 이 심벌의 위치가 개인 성향 따라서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지금 처음, 처음 배우는 거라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내 눈높이에 크래쉬 심벌을 맞춰 놓으시면 가장 적당한 거고, 이 라이드 심벌이라고 하는 건 처음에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숄더라고 하는 부분이 여기에 닿으면 안 되거든요. 얘가 그러면 소리가 너무 커요. 그래서 이 팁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그냥 칠 수 있게끔 이렇게 위치를 놓으시면 기본 세팅은 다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본 자세를 먼저 익혀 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가장 기본적인 리듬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기본적인 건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에잇 비트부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